아침까지 경남과 제주에 내렸던 비는 그쳤지만 지금 전국에 구름이 가득합니다. 오늘 전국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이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영서북부는 오후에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고요. 제주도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오다 그치다를 반복하겠습니다. 앞으로 비의 양은 영서북부와 제주도에 5에서 10mm가 되겠습니다. 한편 중부지방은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. 서울의 낮 기온 31도, 춘천도 31도까지 치솟겠고 청주 29도, 광주 27도, 부산 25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는 내륙 곳곳에 소나기 지나는 곳이 많겠는데요. 돌풍과 천둥, 번개를 동반한 곳도 있겠습니다. 아침 기온 서울, 청주 22도, 낮 기온 서울 28도, 대전 30도, 대구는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7월의 첫날인 모레 남부지방에서 비가 시작돼 늦은 오후에는 중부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서울은 낮 기온 27도, 강릉 30도, 전주 28도, 안동은 29도가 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0.5에서 1.5m로 일겠고 남해상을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치는 곳이 있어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다음 주 초까지 장마 전선이 남북을 오르내리면서 전국 곳곳에 비 오는 날이 많겠습니다. 장마에 대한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